그럼 지금부터 주식회사 JY네트워크가 주최하고 중앙일보가 후원하는 2019 히트브랜드 대상 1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 후원 2019 히트브랜드 대상 1위 대학교 교육부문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저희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가 2019년 히트브랜드 대상 1위를 수상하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에게 다가가는 또 학생들만을 위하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는 온오프라인 병행하는 예체능 특성화 대학입니다. 그래서 예체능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저희 학교를 선택하시면 후회가 없도록 학생들만을 생각하는 그런 대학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